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터지는 그 점술, 우리 손으로 그 미리 확인하는 쌀알로 그 재수가 들어올지 아니면 그 재물을 조심해야 될지를 그 확인할 수 있는 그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집에 있는 그 쌀알은 그 자체가 그 재물의 암시죠. 돈복을 부르는 행운의 그 돈자석입니다. 무수한 그 쌀알의 그 수요만큼 또 헤아릴 수 없이 가득한 그 번영을 암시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쌀알은 그 부와 성공 그리고 다산, 재물 증식의 그 암시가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그 쌀을 가지고 하게 되는 그 간단한 그 풍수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쌀포대를 벌리고요. 눈을 감은 상태에서요. 그 오른손 엄지와 검지로 살짝 그 소량의 쌀을 그 집어주십니다. 그리고 집어진 그 쌀알을 왼손바닥에 이제 올려놓으시고요. 몇 개가 집어졌는지 그 숫자를 헤아려 주십시오. 이때 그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. 짝수로 그 쌀알이 집어졌다면 재수 있는 일, 임박해서 곧 행운이 들어올 일들을 암시합니다. 돈이 들어올 그 암시가 되니까요. 뭔가 그 이득이 될 일들을 또 만나게 되고요. 엄지검지로 집은 그 쌀알의 개수가 만약에 그 홀수로 집어졌다면 이런 경우 그 투자에서 더욱 신중해야 되고요. 또 계약에서는 더욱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. 또한 그 돈 같은 걸 그 빌려주게 되면 또 안 좋겠죠. 무조건 그 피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때 그 쌀알의 개수가 정확히 그 짝수면서 또 수비학에서 그 대박 터지는 그 숫자의 암시가 있죠. 바로 팔자인데요. 쌀알의 개수가 정확히 그 여덟 개가 집어졌다면 이런 경우에는 아주 꼭 로또라도 한 장 그 사놓고 기다려 볼 일입니다. 큰 그 행운의 암시가 가까이 그 오고 있다는 그런 신호니까요. 이런 그 풍수 방법은 그 여러분들께서 그 홀수로 쌀알이 그 집어진 경우에는 반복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그 짝수개의 그 쌀알로 집어질 때까지 계속 해주시고요. 최종적으로 그 짝수가 집어진 후에 그 확인 후에 그 마치게 되는 그런 풍수 방법입니다. 이런 그 간단한 그 생활 밀착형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 또 집안에 돈복을 또 가득 채워보시기 바랍니다.